이제 좀 그만 좀 해. 너도 알잖아, 이딴 거 다 헛소리라는 거. 노력하면 달라진다고. 노력이 날 만들어. 그래. 나도 처음엔 그렇게 생각했어. 그래서 노력했어. 나아지는 모습, 달라지는 모습 너한테 증명해 보이고 싶었다고. 너랑 결혼도 하고, 애도 낳고, 차도 사고, 집도 사고. 근데 아무리 노력해도 하나도 안 달라져. 나아지긴 뭐가 나아져. 노력할수록 절망만 커져. 저 수많은 아파트 중에서 내가 살 수 있는 집은 하나도 없어. 아무리 노력해도 계속 마이너스야. 절대 플러스가 될 수가 없어. 근데 이런 내가 너랑 결혼을 해. 애를 낳아. 너랑 나 사이에 태어날 그 애는 없는 부모 밑에서 공부하고 대학 가고 일해야 될 그 애는 무슨 죄야. 무슨 죄로 나처럼 살게 해야 돼. 남들은 쉽게 사는 그 가방. 그 가방 몇 개 우리 엄마 목숨이 왔다 갔다 해. 그래서 내가 그거 훔쳤는데 그거 훔친 값으로 엄마 수술비 마련했는데 수술 받고 나오는 엄마 모습 보면서 제일 먼저 드는 생각이 뭔지 알아? 언제 또 모으지? 입원비, 항암 치료비, 약값, 눈앞이 캄캄해. 언제 또 재발할지 모르니까 병원비 계속 내야 하니까 수술 잘 됐다는 말이 하나도 안 기뻐. 그래, 나 어쩌면 실망했는지도 몰라. 차라리 돌아가시지 하고. 이딴 게 사람이야? 네가 전에 알던 소인천은 사람이 아닌지 모르겠지만 나 지금 사람 아니야. 근데 넌 지금, 넌 내 옆에서 뭐 하는 거야? 왜 아직도 내 옆에 남았어? 이런 꼴까지 지켜보는 거냐고. 왜? 왜?